마태복음 이십칠 장 칠 절 συμβούλιον δὲ λαβόντες ἠγόρασαν ἐξ αὐτῶν τὸν ἀγρὸν τοῦ κεραμέως εἰς ταφὴν τοῖς ξένοις. 그리고 그들이 의논을 하고 샀다. 대제사장들입니다. 그것으로부터 은 삼십으로부터 샀는데 밭을 샀다. 토기장이의 밭을 샀다. 그런데 그 목적은 나그네들을 위한 묘지를 목적으로. 먼저 본문은 ἐγόρασαν이 본동사입니다. ἀγοράζω가 현재형입니다. 무엇을 산다. 그런데 분사 형태가 쓰였습니다. λαβόντες λαμβάνω 취한다. 무엇을 취하냐면 συμβούλιον 의논입니다. Counsel 의논을 취한 후에, 즉 의논한 후에 지금 대제사장들이 가룟 유다가 성소에 던진 은 삼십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를 의논을 하고 샀다. 그것들로부터 밭을 샀는데 토기장에 밭을 샀다. 그리고 εἰς는 목적입니다. 무엇이 목적이냐면 무덤이 목적인데 그 무덤은 나그네들을 위하여, 여기에서 τοῖς 여격은 advantage 또는 disadvantage 여격입니다. 즉 이득이 되거나 또는 불이익이 되거나, 여기에서는 이득의 여격이 쓰였습니다. 즉 나그네들을 위한 무덤을 목적으로 밭을 샀다. 이 은 삼십을 하나님의 성전 고에 넣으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.